예, 안녕하세요. 언어학과 이호영입니다. 저희 언어 AI 연구센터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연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언어 AI 연구센터는 2000년에 생겼고요. 그러니까 이 우리 연구센터, 혁신센터 그러니까 초창기 멤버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사실은 저희가 역량이 안 되는데 아무래도 이 언어 AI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장명탁 원장님께서 평가하셔가지고 저희를 이렇게 선발해 주시고 지원을 해 주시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땐 진짜로 맨바닥에 이제 머리 박기 <laughs> 식으로요. 물론 이제 저희 언어학과에는 공학 교수셨던 분을 이제 오래전에 모셔가지고 함께 연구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저희 4대 불어교육과에는 네이버에서 활약하시던 분도 있고, 그래서 일부 교수님들은 AI 관련 연구를 해오셨는데 다른 인문대학 교수님들은 사실 AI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렇지만 이쪽 분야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걸 어떻게든지 뭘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언어 연구 네트워크도 좀 형성하는 게 좀 급하게 저희가 느꼈고요. 그 다음에 저를 비롯해서 AI에 대해서 모르니까 좀 전문가들 모시고 세미나하고 함께 공부하고 우리가 어떤 연구를 할 수 있을까, 그걸 좀 모색해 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또 인문대 차원에서 언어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현대 언어 쪽은 뭐 QS 랭킹 한 15등, 16등 이 정도의 역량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쪽으로 실제 함께 작업하는 일도 없었고, 그래서 이런 우리들의 잠재적인 역량을 어떻게 <laughs> 하면 좀 발휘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공동 연구 주제도 좀 개발하고 뭐 그렇게 하겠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수님들과 또 대학원생들, 학부생들 이렇게 좀 연구 저변을 확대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취지에서 저희가 설립 신청을 했고, 이렇게 지금 이제 3년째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은 상당히 이제 기반이 좀 많이 잡혔습니다. 예, 저희 연구진은 언어 전문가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뭐 제2 외국어, 그다음에 영어, 한국어 전문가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공학 전문가가 이제 언어학과의 정민아 교수님 계시고, 그리고 공대 정교민 교수님, 그리고 치대 김홍기 교수님이 저희하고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뇌과학 전문가가 이제 지금 두 분 계세요. 의대 이경민 교수님, 그리고 독문과의 이성은 교수님, 그리고 철학 전문가 철학과의 천현득 교수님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내 기관들하고 이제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을 했는데요. 그 언어교육원이 이제 가장 중요한 기관입니다. 마침 제가 언어교육원장을 맡아가지고 이 AI 쪽 접목 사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 관련해서는 언어연구소가 또 따로 있고요. 그리고 AI 기반 교육센터라고 그 사범대학교에 그 설립이 됐고 불어교육과 김선희 교수님이 지금 이 센터를 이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하는 그 과제들을 좀 말씀드리면요. 지금 작년 여름부터 시작한 게 한국어 인증시험 말하기와 쓰기 자동평가 시스템 개발하는 겁니다. 여기 AI 연구센터 1000년도 과제로 지원받아서 저희가 이런 그 제안서를 만들었는데 마침 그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이런 시스템을 좀 개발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가 apply 해가지고 수주를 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그 한국어 능력 시험을 한 35만 명이 그 치다가 코로나 때문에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올해 정도면 아마 상당히 회복될 거고 조만간에 50만, 100만 뭐 이런 그 응시생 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람이 하다 보면 도저히 감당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전문가 한 명하고 컴퓨터가 함께 그 채점하는 시스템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년 과제로 5년 후에 이제 지금부터 4년 후에는 공인 시험 채점에 이걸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개발하다 보니까 역시 데이터가 문제가 됐어요. 그 국제국립교육원에서 예산을 뭐 쓸 수 있는 게 기껏해야 3억, 뭐 연 3억 이건데 그거 가지고 뭐 데이터를 얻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마침 저희 언어학과의 정민아 교수님이 니아 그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사업 기획위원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그 외국인들의 한국어 그 음성 데이터 구축 프로젝트를 제안했고 그게 이제 채택이 돼가지고 올해 초에 이제 그걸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고3 때보다도 좀 더 많이 <laughs> 그 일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제 그 저희가 구축하기로 저희가 수주를 했습니다. 이게 68억짜리 프로젝트니까 저희 인문대학으로서 뭐 엄청난 <laughs> 그 유례 없는 프로젝트고요. 물론 이제 저희가 주관기관을 한 건 아니고 저희가 실질적인 주관기관이고 이제 참여 기관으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이때 그 한국인의 영어와 제2외국어 음성 데이터 구축 프로젝트도 함께 이제 제안했는데 저희가 이 프로젝트의 주관사를 좀 잘못 선정해 가지고 그 회장이 회사를 그냥 <laughs> 지분 넘기고 <laughs> 그만두는 바람에 저희가 그냥 무너졌어요. 그래서 실패했는데 외대하고 카카오 컨소시엄이 이 사업을 구축했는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음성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 팀하고 함께 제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데이터 사업에 참여해가지고 실제 우리가 데이터를 만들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또 관심 갖고 하고 있는 게 그 메타버스 언어 교육입니다. 저는 언어 교육은 대면 교육에서 메타버스 교육으로 완전히 이제 시간이 문제지 전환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스마투스라는 기업이 디네이션스라는 메타버스 기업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지구를 이제 메타버스에다 놓고 땅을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 경제 활동을 하고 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언어교육원 그 용 랜드를 기증을 받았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메타버스 안에 서울대학교 언어교육원이 이제 설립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그 메타버스 상에서 언어교육을 하기는 너무 <laughs> 어려워요. 그래서 한 몇 년간은 실질적인 교육은 안 될 거로 보고 일단은 홍보, 프로그램 홍보라든가 교재 홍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적당한 시기가 오면 이제 메타버스에서 한국어 교육, 외국어 교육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뇌과학 전문가가 계셔가지고 뇌파를 이용한 의사소통 기반 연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우리가 이거 하기에는 조금 좀 역량이 부족한 면이 있어요. 뭐 기업이나 뭐 이쪽하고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간에 연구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인문대학에서 관심 있는 거는 이 언어 이론 연구를 계속 해왔는데 그동안은 이제 연구자가 그 직관을 이용해서 언어 이론을 세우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진짜로 실제 데이터에서 검증이 가능할까? 그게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그 화두입니다. 저 장명탁 원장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좀 새로운 방향으로 우리가 언어 연구를 좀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언어 이론을 실제 데이터로 그 기계학습을 이용해서 검증을 해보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새로운 또 우리가 언어 이론을 만들고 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 지금 가시적으로는 중문과 박정구 교수님 그리고 국문과 박진호 교수님이 이쪽 연구를 하고 계시고요. 박정구 교수님은 그 연구재단의 프로젝트도 하나 수주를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여기 지금 이교구 교수님께서 하시는데 이렇게 저 꼽사리 껴가지고 저도 이제 연구에 참여하게 된 게 있는데, 사일런트 스피치 기술 개발을 위해서 이게 이제 센서를 여기 안면, 그다음에 혀 이런 데다 붙여가지고 그 말을 할 때 어떤 소리를 낼 때 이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이제 딥러닝을 통해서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냥 센서의 신호만으로 그 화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제 그 인식을 하고 그거를 이제 합성기로 말해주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음성학자이기 때문에 이 센서를 이용해서 그 발음을 하는데 어떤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쪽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혀에다가 이렇게 센서 붙여가지고 하는 것만 했는데, 그 센서 자체도 이렇게 지금은 신축성이 있는, 그러니까 혀가 구부러지면 얼마나 구부러졌는지 뭐 이런 것까지 그 밝힐 수 있는 센서가 지금 개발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연구 안 한 거는 이 안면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연구가 안 되고, 그래서 저희 음성 연구에서는 아주 새로운 경지가 개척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작년부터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AI를 활용한 한국어 인증시험 대비 학습 콘텐츠 개발입니다. 그 산타 토익이라고 AI 기술을 이용해서 그 토익 시험 준비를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굉장히 인기가 높습니다. 그리고 효과도 좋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국어 인증 시험 에도 좀 적용을 하려고 그 작년부터 관련 기업하고 합의를 하고 지금 다른 그 데이터 만들고 하느라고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만들어서 서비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지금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 감사합니다.